이사야서 48장 1절로 22절 말씀을 통해서 내 말에 주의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48장 이 본장인요. 이사야 48장은 이스라엘의 완고성이라고 하는 그런 죄에 관계없이 실행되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구원을 중점적으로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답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율법을 지켜야 하는 의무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대와는 달리 이스라엘은요, 반복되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기적을 경험한 상태에서도 조금도 변화되지 않고 오히려 우상숭배의 죄를 지으면서 유다의 멸망과 또 바벨론의 포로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해서 또 무조건적인 구원을 시행하실 것을 오늘 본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요, 이사야 선지자는 구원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것임을 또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11절 말씀에 보면은 이 완고한 이스라엘에게 새 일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사야는요, 이사야 48장 전장인 47장을 통해서요, 우상 숭배에 빠져 있는 바벨론에 대한 바벨론의 죄를 또 그들의 멸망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본 단락 이 1절에서 11절 말씀에는 이 바벨론과 동일한 그런 이스라엘의 죄악을 지적하시면서도 심판보다는 구원을 약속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참 불공평하다고 할 수 있는, 똑같은 죄인데도 바벨론은 멸망을 선포하고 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똑같은 죄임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약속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의 죄악은요, 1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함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또 4절에는 이스라엘의 완고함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4절 말씀 보시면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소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들에게 구원을 약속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 말씀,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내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예.
새 일을 행하겠다. 또 내가 알지 못하던 은밀하고 비밀한 일을 네게 말하겠다. 그것이 1차적으로는요, 바벨론의 포로에서의 귀환을 의미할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말미암은 영적 이스라엘의 회복, 또 구원 사역의 완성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차별화는요, 택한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예, 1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은 야곱의 후손으로서 하나님의 택하심과 보호하심을 이 광야에서 경험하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광야를 지나고 또 사사시대를 넘어서 왕국시대로 이르러서도 이들은 하나님 앞에 완고한 백성이었습니다. 예, 4절 말씀 보면 보냄받은 선지자들을 무시했고요, 자신들의 고집대로 행했습니다. 심지어는 자신들이 숭배하던 우상에게 구원의 은택을 돌리기도 했습니다. 우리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예로부터 네게 알게 하였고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것을 네게 듣게 하였느니라. 그것을 내가 듣게 하여 내가 이것을 내 신이 행한 바요 내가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명령한 바라 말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예, 5절에 그들은요, 하나님 대신에 내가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명령한 바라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참 어이가 없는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택한 그 백성을 기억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새로운 구원 사역을 예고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예, 그 이유에 대해서 말하는데요. 내 이름을 위해서, 내 영광을 위해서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고 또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1절 말씀에는 나는 나를 위하여 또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니라 라고 하면서 나를 위하여라는 말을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시면서 택하신 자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를 확고하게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택했다고 하면 그들의 어떤 불순종과 또 이런 모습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한 구원을 포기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그러면서 12절에서 16절 말씀에는 이스라엘의 포로 귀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 사역의 시작으로서 이제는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를 통한 바벨론의 포로 귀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12절과 13절에 하나님 스스로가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11절, 12절 말씀에 보니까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뭐 우리가 흔히 알파와 오메가라, 처음이요 나중이다, 이런 하나님이시고요. 13절에 보니까 땅의 기초를 정하시고 또 그 오른손으로 하늘을 펴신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하나님께서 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을 결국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통해서 멸망당하게 하심으로 이스라엘의 구원을 받게 됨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4절 말씀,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게 하였느냐. 예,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요, 이 일이 성취되었어요. 역사상 BC 539년에 이 고레스는 바벨론의 항복을 받아서 싸우지도 않고 바벨론에 입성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은 오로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시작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에서 22절 말씀을 보면 이제는 그 일이 더 확장되어서요, 메시아의 구원 사역에 대한 예고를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구원 사역을 암시하기 전에 먼저 이스라엘의 완고함에 대해서 한탄조로 표현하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18절 말씀을 보시면은 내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주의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죠? 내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주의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정죄하는 그런 측면보다는요, 그 뒤에 보니까 주의하였더라면 내 평강이 강과 같았을 것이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의도한 하나님의 축복의 풍성함을 역으로 강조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8절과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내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내 공의가 바닷물결 같았을 것이며 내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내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 이것은 결국에는요, 이 하나님의 축복은요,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를 떠나서는 결코 얻을 수 없는 그러한 축복입니다. 18절 말씀에 나타난 평강과 이 공의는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섬기고 그분의 백성이 되는 언약 관계에서 나타나는 그런 내적인 축복이라고 볼 수 있고요. 19절의 말씀은 외적인 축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하나님은 20절에서 22절 말씀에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 사역을 보증하기 위해서 반석에서 물이 나온 사건, 우리 출애굽기를 보시면 그런 게 있죠. 물이 없다고 이 백성들이 불평하니까 모세를 통해서 반석에서 물이 나와서 생수가 나와서 그들을 마시게 한 사건을 이제는 오늘 이 본문에서 비유로 들고 있는데요. 오늘 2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비유는요, 광야에서 일어났던 한 사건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요, 광야의 모든 사건을 총망라해서 대표적으로 제시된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 사역은요, 바벨론에서의 귀환이 전부가 아니에요. 그것은 시작에 불과하고요. 이 구원 사역은 출애굽으로 대표되는 구원 사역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놀랍고 새로운 구원 사역이라고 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이 새로운 구원 사역은 천지를 처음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역에 필적할 만한 어마어마한 것이고요. 그 창조의 의미를 온전히 드러내게 해주는 것이고 그 목적을 완성시켜주는 새 창조의 사역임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 메시아를 통한 구원 계획을 선포했기 때문에요, 이스라엘은 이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진정한 구원의 기쁨에 동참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를 거절하면 그들조차도 결코 하나님의 평강을 누릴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오늘 22절 말씀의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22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예. 이러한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 사역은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고요, 또 진행 중에 있고 또 그 종착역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이 시대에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세요. 역사를 통해서 또 우리 개인들의 구원을 통해서 이것을 이루어가고 계시고, 또 지금도 구원받을 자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 구원의 문은요, 언젠가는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보면은요, 믿고 싶어도 믿어지지가 않아요. 아무리 믿고 싶어도 믿음이 생기지 않는 그때 구원의 문이 이 신랑의 혼인잔치의 문이 닫힐 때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러나 지금은 아직은 열려있는 상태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구원할 때 아직은 구원의 문이 열려있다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베푸셔서 그가 부르는 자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다고 하는 것이고요. 또한 이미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은 도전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처럼요, 너는 내 말을 들으라 라고 하는 것은 뭐 안 믿는 자들에게 뿐만 아니라 믿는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도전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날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 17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아멘. 예, 한 번만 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아멘. 예, 하나님은요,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가르치시는 하나님이시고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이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행하시는 일을 압축시켜 놓은 것인데요. 원문에 보면은 이 용어들은 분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히브리어에서 이 분사형은요, 계속되는 상황을 강조할 때 쓰는 그런 표현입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더 나아가서 하나님 백성의 영적 무지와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계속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성령으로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계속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죠? 가르치고 인도하다가 가르침을 잘 안 받고 인도함을 거부하면 그냥 포기해버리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계속해서 가르치시고 계속해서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가르치시고 계속해서 인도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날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잠깐 살펴보았는데요. 12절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13절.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아멘. 예, 창조주 하나님이시면서 그 백성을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부름받은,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 그것은 오늘 말씀처럼 그분의 말씀에 주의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아까 18절 말씀 읽었죠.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 영어 성경의 NIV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주의하다는 것을 pay attention to, 우리 아이들 아마 영어 숙어 외우면서 아마 기본적인 단어라고 생각하는데요. pay attention to 어쩌고 이렇게 하는데요. 이거는 주의하고 집중하라고 하는 뜻입니다. 주의하고 집중하라. 아이들이 시끄럽게 떠들 때요, 선생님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attention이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저희 부대에 있어서, 미군 부대에 있어서도요, 예, 주의를 할 때는 attention이라고 하는데요. 차렷, 경례할 때 차렷이라고 하는 말이 바로 attention이고요. 경례는 bow라고 합니다. 그래서 용어 자체가 간단해요. 차렷, 경례, 이게 attention, bow라고 하는 거예요. 막 병사들이 막 떠들고 있다가요, 누가 이제 올라왔어요. 인사를 해야 되는데 그냥 바로 attention 안 하고 그냥 경례만 한다면 애들이 경례를 하겠어요. 근데 차렷 하면 일제히 탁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 그렇게 주의를 착 집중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쉬운 성경에는요, 주의하라는 말을 너희가 내 명령에 복종했으면, 복종이란 말로 표현을 하고 있고요. 공동 번역에는 내가 만일 나의 명령을 마음에 두었더라면, 마음에 두었더라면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 현대인의 성경에는 순종하였더라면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말씀에 주의하라고 하는 표현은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말씀에 주의할 뿐 아니라 집중하고 또한 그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만든 피조물은요, 13절 아까 읽은 말씀에 보면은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들은요, 즐겁게 순종을 합니다. 때가 되면 꽃을 피우고 또 때가 되면 열매를 맺고 또 뭐 계절이 변화되고 하나님이 정하신 것에 대해서 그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름답게 지으신 동식물은요, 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영광을 보여줍니다. 어떤 아름다운 피조물도 자기의 잘남을 과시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순종을 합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하나님이 부르실 때 그 앞에 서지 않은 존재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든 인간들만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요동하지도 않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이 지으신 양심이 소리치는데도 그들은 그 말씀에 반응을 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눈으로 보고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귀로 보아도 불순종합니다. 인간은, 타락한 인간은 자기의 욕망대로 살아가고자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즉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중에 유일하게 인간만이 양심이 가르쳐주고 말씀이 가르쳐주는 창조주 하나님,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죄를 짓는 유일한 피조물이라고 하는 사실이 참 우리를 슬프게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예전부터 자신을 보여주신 창조주 하나님을 알면서도 그 명령에 주의하지 않는 모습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15장 4절 말씀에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해서 기록한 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창조주요 구속자이신 하나님은요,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를 가르칠 뿐 아니라 마땅히 행할 길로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명령에 주의하여 따를 때 우리는요, 마치 대단한 희생을 하는 것처럼 십자가를 지고 고난의 길을 가는 것처럼 마치 손해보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우리에게 유익하다고 하는 거예요. 유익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신명기 10장 13절 말씀에는 내가 오늘 내 행복을 위하여 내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주의하면요, 우리에게 행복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행복을 위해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이 가르침을 주셨고 또 마땅히 행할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자기 마음대로 하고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자유롭게 사는 것이 참 행복이고 자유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저 마음이 가는 대로 행하는 것이 행복이라고 요즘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결코 행복이 아니고요, 사단의 속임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다가 죄의 유혹에 빠져서 저주를 받고 비참한 생애를 맞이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사는 자를요, 성경은 악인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아까 마지막 절 읽었잖아요. 악인에게는 뭐가 없다고요? 평강이 없느니라. 늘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염려 가운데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행복하지 않다는 말씀, 불행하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에 주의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 24절 말씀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주의하면서 주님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잃어버리는 것, 교만한 자기를 또 탐욕스러운 자아를, 또 완악하고 고집스러운 자아를, 음란하고 타락한 자아를 자아가 죽어지는 것, 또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행복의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아버지의 말씀에 주의하셨어요. 그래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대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어요. 고난의 잔을 순종함으로 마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렇게 함으로, 순종함으로 예수님이 망하셨습니까? 아니죠. 우리 지난주에 부활절을 기념 예배를 드렸는데요. 주님께서는 부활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도 마찬가지로 말씀에 주의함으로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비움을 통해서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것, 이것이 성도의 진정한 행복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말씀에 주의하는 것이요, 형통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 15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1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예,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다른 성경의 구절의 예를 들면요, 말씀에 주의하는 것이 우리 인생을 형통하게 살아가는 비결이라고 여러 곳에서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말씀에 주의해서 나의 처음과 마지막을 맡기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우리는 형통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말씀에 주의해야 하는 것은 알았는데요. 말씀에 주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 현대인들은요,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죠. 말씀에 주의하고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데 방해물이 존재합니다. 그게 뭐냐면 말씀에 주의하고 싶어도 못하게 하는 그런 환경적인 요인인데요. 그게 뭐냐면 바로 너무 바쁘다는 거예요. 너무 바쁘고 또 우리의 정신이 너무 산만해요. 산만해가지고 그래요. 그래서 안정성이 없고요. 집중성도 없다고 하는 거죠. 주의하려면 집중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attention처럼 pay attention to처럼 집중해야 되는데 너무 바쁘고 분주하다 보니까 삶이 너무나 바쁘고 힘들다 보니까 말씀에 주의할 시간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기 위해서, 말씀에 주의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부분들은 말씀을 볼 수 있을 만큼 우리에게 안정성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집중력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입에 달렸어요. 아, 바빠 바빠 바빠. 아, 정신없어 정신없어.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말씀에 주의하기가 너무 힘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정성과 집중성을 갖고 말씀에 주의해야 하는데, 우리가 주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마음을 낮추어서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됩니다. 주의 음성을 듣게 되고요. 하나님이 내 영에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릴 줄로 믿습니다. 너무 잘하고 계시는데요. 매일 단톡방에 카톡으로 주어지는 말씀 카드를 타이핑하시는데, 우리 지난주 등록하신 우리 권사님 안수 집사님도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도 눈치가 빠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적으셨는데요. 너무너무 잘하시는데 거기에서만 쓰는 데만 집중하지 마시고 여러분 매일 주어지는 말씀이기 때문에요. 나에게 오늘 주시는 주님의 음성이 무엇인지를 잠시 동안이라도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어요. 어느 선교사님은 이것을 매일 암송하면 좋겠다고 그랬는데 초반에 그러셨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나 모르겠어요. 예, 지금도 그러면 대단하죠. 벌써 뭐 매일 암송하면 대단한 거죠. 암송할 수 있다면 더 좋지만은요. 잠깐이라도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뭔가를 귀 기울이면서 그 말씀을 듣고 타이핑한다면 아마 더 좋은 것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또한 감사카드를 통해서 여러분 매일 하시면 좋겠지만요. 일주일에 최소한 한 번이라도, 더 나가서 뭐 일주일에 한 세 번이라도 이렇게 해서 하루를 정리하시면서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매일 제일 좋은 것은 매일 새벽 기도에 참여하시든 아니면 뭐 상황이 안 되면 유튜브로 참여하시든, 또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그 큐티인 교재를 통해서 새벽 기도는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세 대지면 그 중에 한 대지만을 갖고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여러분의 상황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 두 대지 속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서 여러분 상황에 맞는 주님의 음성을 또 할 수도 있고요. 또 여러분이 말씀을 차례대로 읽거나 또 필사하는 것을 통해서 안정성과 또 집중성을 가지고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자리를 잡기를 소원합니다. 하루 20시간, 44시간, 24시간 중에 여러분 얼마 정도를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며 살아갈 수 있는가, 그죠? 뭐 아마 짧은 시간일 거예요. 뭐 10분일 수도 있고, 뭐 30분일 수도 있고, 뭐 20분일 수도 있고, 아니면 1분일 수도 있지만 그 작은 시간이라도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주의하신다고 하면 하나님 주시는 그런 형통과 또 하나님 주시는 유익과 행복과 평안과 하나님 주시는 의가 여러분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의하시는, 힘들고 어려운 분주하고 바쁜 삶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이 주님 오실 때까지 이 말씀에 주의하시면서 살아가신다면 여러분의 삶이 더 하나님 앞에 윤기 있고 기름지고 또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